내가 행복한 사람은 남을 불행하게 만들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내가 불행한 사람은 남을 행복하게 할 능력이 없습니다. 돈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돈 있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병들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건강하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무명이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명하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행복은 조건이 아닙니다. 행복을 묵상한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행복을 말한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행복을 가르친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내가 행복한 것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해서입니다. 감사는 감사를 부르고 감사를 낳습니다. 원망은 원망을 부르고 원망을 낳습니다. 감사할 일도 원망하는 이가 있고 원망할 일도 감사하는 이가 있습니다. 감사도 원망도 내가 선택합니다. 눈꺼풀은 일 년에 오백오십만 번을 깜빡입니다. 심장은 일 년에 삼백이십만 리터를 뿜어냅니다. 발은 일생 지구를 세 바퀴 돕니다. 평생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한 번도 불평하지 않으니 감사할 뿐입니다. 부족해도 주는 것은 돕는 일이고 남아서 주는 것은 재고 정리입니다. 주고 잊어버리면 남을 도운 것이고 기억하면 나를 도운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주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낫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신비는 남의 문제 해결을 돕다가 어느새 내 문제가 덤으로 해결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복은 남의 필요를 채우는 사이 슬그머니 내 필요가 덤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배려하면 그 향기의 잔향이 내 몸에 배입니다. 배려요. 남을 나처럼 여기는 마음입니다. 향긋한 하루 되세요. 사랑은 부스러기라도 좋습니다. 은혜는 작은 조각이라도 좋습니다. 배려는 고사리 손 한 줌이라도 좋습니다. 아무리 작아도 나눔이 기적의 씨앗입니다. 인생의 가치는 더 많은 소유가 아니라 더 깊은 인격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목적은 무한한 성장이 아니라 끝없는 성숙입니다. 인생의 참된 아름다움은 성공이 아니라 성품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멈추지 마세요. 지금이 동트기 직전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은 언제나 빛을 잉태하는 시간입니다. 당신 인생 최고의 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미래는 눈부신 것이어서 다만 안 보일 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씨앗이 흩어진 곳에서는 반드시 생명이 자랍니다.
무슨 옷이 걸리건 네가 옷이라고 착각하지 마라. 세탁소 선배 옷걸이가 후배 옷걸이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왜 소리가 큽니까? 부딪히는 알갱이 때문입니다. 곱게 빠졌어 가루가 되면 소리 나지 않습니다. 내가 여전히 소란스러운 까닭은 내 안에 아직 부서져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섭리는 역설입니다. 나누었는데 늡니다. 주었는데 받습니다. 버렸는데 얻습니다. 내려갔는데 높아집니다. 죽었는데 삽니다. 역설은 상식에 반하는 것이 아니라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갖고도 나누지 못하면 가난한 것입니다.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입니다. 바쁜데 열매가 없다면 게으른 것입니다. 그런 말을 듣고 싶다면 먼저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런 얼굴을 보고 싶다면 먼저 그런 표정을 지으면 됩니다. 그런 대접을 받고 싶다면 먼저 남을 그렇게 대접하면 됩니다. 세상은 거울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의 목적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자신을 인정해달라는 요구이며 더 관심 가져달라는 요청이자 사랑해달라는 갈망입니다. 웃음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웃습니까? 배려받지 못했는데 누구를 배려합니까? 사랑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사랑합니까? 할 수 있는 내가 먼저 웃고 먼저 배려하고 먼저 사랑해야 할 이유입니다. 생각이 깊어지면 꿈을 꿉니다. 몰입하면 꿈을 꿉니다. 꿈을 꾸면 언젠가 이뤄집니다. 그러나 꿈이 이루어졌을 때 나와 너 그리고 우리 모두가 행복해야 꿈다운 꿈입니다. 누군가 돕고 싶으세요? 꿈을 꾸도록 도우세요. 열정을 품도록 도와주세요. 꺼지지 않는 불을 가슴에 지펴주세요. 영원한 것에 대한 갈망을 심어주세요. 가장 큰 도움이고 가장 귀한 섬김입니다. 꿈은 미래를 현재 속에 창조하는 힘이고 믿음은 미래를 현재 속에 사는 힘입니다. 꿈과 믿음, 미래를 현재로 걸어가는 두 발입니다.